혼내주러 가자.
아까 미아야.
네.
응?
혼내주러 가자.
쟤 자꾸 <laughs> 들어온다고 했다가 안 들어온다고 했다가.
고행로?
난 없는 존재야.
고행이로? 와, 이걸 먹으면 그 돈으로.
이걸 왔다 갔다.
요새 마우스가 바꿀 때가 됐나?
이글 공 빠졌어요.
저 때문 일어난다, 너.
아, 죽겠다.
터치, 터치, 터치.
일로 와.
멜빈 개딸피. 근데 나도 죽어.
그럴 때는 쟤를 죽이는 것보단 네가 사는 걸 우선시해.
아니, 터졌어. 아니, 그 던- 잘못 던진 거야, 내가.
아,
미숙해서.
음. 그냥 멀리 던지면 무조건 뒤로 가니까
응? 아니,
멀리 던져. 그냥 그럴 때는.
아,
멀리 던지면 내가 무조건 뒤로 가. 그래서
아, 그래? 처음
아,
마를렌이 멀리
알았어.
넉백 같이 되는구나.
어 마를렌 마를렌이 멀리 뒤로 튀, 튕겨나가.
헐, 나 처음 알았어.
뒤에 이글 가야 말래.
신기하고.
야, 말레니한테 보이니 얘들아.
근데 나 멜빈을 맞출 생각도 아니었는데, 그냥 걔가 들어간 거야. 걔 던지는 거 아니야. 그,
아,
빠른 이동 있잖아.
중앙가, 중앙가, 중앙가 말할래.
죽겠는데. 나랑 같이 있어.
아니, 뭐야?
어머.
이거
아, 씨, 죽었다 이건.
죽는다.
쪼쪼.
아, 여기가 건조한가? 왜 이렇게 간지럽지? 나?
오른쪽 이글이요. 오른쪽 그냥 거기 주고 라인 밀자, 오른쪽.
그럼 왼,
오른 이글 박스 깼어요.
네, 아예.
말랭 왼쪽.
음, 아!
행.
그거 안 들어서 그래. 맛있는 건 나.
<laughs>
말랭 이글 여기서 계속 라인 밀어요.
어이씨, 누구세요?
어?
랩은 계속 오른쪽이다. 오른쪽에 계속 바이퍼 깔았다가 부셔졌다가 깔았다 부셔졌다.
마 뒤질라고 들어오나. 이거 내가 중앙
미안. 나 너가 내 뒤에 있는 줄 알았어.
아, 근데 계속 깐족거리다가 이글 빠지는 것 같길래.
아, 물었거든.
아,
어, 시즌이 슈
응?
새로 샀잖아.
아, 시드니 옷을 샀어.
마 중앙 내 거다. 양쪽으로 가라.
이거 바이퍼
바이퍼 계속
아, 깨졌나? 그래서 여기 있네. 오, 바이퍼 길이 봐.
다녀오셨어요.
그렇지.
아, 관리가 천도 안 뜨네?
계속 가만히 있으면 안 돼? <laughs>
아니, 근데 애들이 오니까.
아,
어머.
티모시 너무 깜, 깔짝대네.
음.
너 가운데, 가운데 니 거라며? 왜 이쪽으로 와?
음, 여기 한 명, 여기 이제, 어, 멜빈 놓치네? 멜빈 엘리브.
아니, 이게? 아니, 야, 저게 어떻게 맞아?
들어가야
아, 늦었다.
한 명 컷인 듯? 아니면 눈물 날 거야.
아, 아야.
어, 미친.
이글 이쪽.
들어가야겠는데.
아이씨.
말렌 개피.
아, 말래.
아,
말래, 제발, 제발, 말래, 말래. 야, 오케이.
티모시 원샷 빠졌어요?
미아 봐줘야 돼요.
야, 나 방금 이글 평타 맞고 걸어간 거 봤냐?
그러니까 이상하다니까. 나 아까 티모시한테 그거, 티모시가 불 쏘고 있는데 그 캔이 막 보인다. 나도, 나도 그거 맞았어. 존나 뒤에 있었는데.
빠져, 아이작 죽어.
이펙트도 맞을 거 아니었는데.
걔 개딸핀데?
죽진 않지만
와, 개찰죠.
아이작의 레이지로.
아, 진짜.
레그람이요.
아, 내가, 내가 트럭 긁어놨는데 개화난다.
개빨로. 그랬었더니.
마, 꺼져라.
아, 통 꺼냈네.
응. 이글인가 누가 엘 보니까. 아, 멜빈이네?
데려가자.
어, 여기!
어, 일 대일 이겼어!
오니?
야.
공 일 대일 이겼다.
쟤 먹은 거 공치였는데 이겼네. 나 한 대도 안 때렸어. 난 라인 딜러.
오! 아, 죽었다. 그치. 난 뚜벅이라 어쩔 수 없어.
아.
어머, 빠지자.
넵.
어, 아, 아, 아이작.
아, 네, 누구세요? 좀 저리가.
<laughs> 그거 빠졌어. 그 공, 공지 빠졌어, 이제.
누구세요?
오른쪽. 누구지?
맛있는 걸.
아니, 야, 개어이없다. 필참 시간이 열 시인데, 총괄진의 사정으로 열 시 반에 안 돼.
뭐야?
지들이 정한 거잖아. <laughs> 지들이 정해놓고.
말랭 왼쪽. 말랭 왼쪽.
하루 단기, 이틀 단기 아니야?
사흘 낭비.
아, 그 정도면 이해할 수 있어, 난.
지들이 정해놓고.
요한도 어디니? 어,
이 층에요.
빠졌어.
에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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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헷.
네, 여기 아무도 없냐.
화나지? 이제 미아 물러 들어올 거지?
이것도 멜빈.
근데 쟤 진짜 미쳤다.
어, 뭐야. 아까까지, 여기 아까까지 있던 거 티엔 아니었어요?
응.
언제 아이작 됐지?
응?
아, 원래,
아, 보면.
둘이 자꾸 자리 바꿔, 릭이야. 릭의 도움을 받아.
아,
아, 진짜 없어.
다 아파. 어?
어,
미친. 존나 스킬을 다 쓰네? 다 꼬라박네?
멜빈 한번 찍어줄 수 있니? 말랭은 안 되는구나.
어, 죽었어.
아, 아,
아, 와타시와 히토리 보찌.
음.
왜 저래. 정신 차려, 미아야. 너는 일본인이 아니야.
어, 씨, 깜짝이야. 마, 뭘 물러서, 너나 물러서.
뭐야,
야.
울어서. <laughs>
얘 저거 진짜 이상하다니까. 물러서 하는 거.
그니까.
함정 이상해.
응. 도장.
뭐야, 이거? 원프라운 내리셨네요?
이글. 맛있는 이글. 뭐 맞은 거야, 이, 미아 방금?
벌, 아니, 그거, 모래반지 빵야 빵야 뭐냐?
별모래?
어.
<laughs>
<laughs>
야, 얘 서 있는 거 봐.
응?
그걸 알아들으시.
야, 이거 봐.
왜? 뭐?
얘 서 있는 것 좀 봐.
어, 씨, 깜짝이야.
예, 저거 봐.
우리가 튕겼어.
어?
이세화 있니? 들려? 우리 목소리?
없나 봐.
진짜 뭔 일이야?
내 생각엔 저거 그거 같다. 인터넷 문제 같다. 그래서 디코도 막 간대.
음.
디코엔 있어?
대답 안 하는 거 보면 없는 거 아니야?
음, 없는 거 같은데? 어, 돌아갑시다.
야,
백.
뭐하냐?
야, 여기다 쓰네.
그니까. 저 지금 존나 막 쓰단, 아, 존나 막 쓴다니까.
백업한 거 아니야, 그냥?
아니, 여기 안에 아무도 없어. 안에 우리밖에 없었어.
역시 천기의 티엔.
어,
그거
죄송해요. 다 제가 잘못했어요.
이거 그냥 카운터 주고 빨리, 빨리 게임하자. 진짜 무슨 일이지?
응. 근데 이탈인 거 보면은 컴퓨터 문제 같은데?
봐봐.
그거 아니야? 제, 재부팅?
직원님이 입력하고 있대. 아,
아, 헐, 나도 엄마 와서, 아니, 나 이기는 판 막판하고 끌래. 그 엘통 불렀어, 멜빈이. 우리 아이작 룩 끝내주는데?
이게 좀 막판하고 떠납시다.
개편하자.
우리 아이작 패션쇼. 구속의 산타라.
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음, 냉.
네.
나는 완벽했죠.